화이팅!
정기형, 정기형, 정기형.
아, 나이스.
그러려고 휴식을
아, 그걸 생각 못했네.
나이스.
그럴 수 있는 게 아니야. 아, 나이스 비!
아, 재하고 재하 좋아.
안 하면 돼.
전개 버텨, 전개 뒤에 수비.
아. 우와. 이거 뭐야? 어디야? 지브롤터. 처음 들어본다. 25배? 어디 있는 거야?
붙어, 붙어, 붙어!
오케이! 나이스!
오! 오!
마무리! 마무리! 아, 성공! Nice, nice! Nice play! Nice play!
아깝다.
거의 첫 번째 골이었는데.
근데 아까 헤딩골 누가 넣었어?
네, 공이 또 소리 올려서
아, 정민이 안
빨리 빨리!
이렇게 이따가 다음 주 오케이, 다음 주
바짝, 정기 바짝, 정기 바짝.
맞네.
오!
근데 안 보이지.
야, 순혁아, 네. 나 민기나 센터백이다. 어?
아, 그럼
아니야?
아유, 너무.
센터백이 맞다.
그 뭐냐, 그 지워.
아, 나이스.
지금 다시 올라.
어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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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바로 2점에서부터 서드에서 펄까지 완벽한. 근데 그렇게 내가 그냥 직접적으로 해가지고.
야, 선우야, 너 나 미들이잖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야, 동희야.
네?
미들이야, 센터백이잖아.
미들이지.
이공이한테도
어. 야, 노트북. 아니, 사이드 70분. 아니, 어떻게 하자, 무슨 소리야. 아, 그러니까 엄청
아, 나이스 킥!
나이스! 너무 즐겨 마시는데? 너무 맞췄는데? 저건 나였으면 안 올랐어. 고배하고. 뭐야? 어제 한 골 넣겠는데? 빡빡하디. 아, 근데 다리가 너무 길는데?
아, 나이스!
아유.
따갑겠다 다리.
음.
말은 안 시려?
아, 싫은데?
헌이 형 살만 좀
아니요, 폼 좋은데.
헌이 형 살만 좀 빠졌나 봐.
땅콩 홈피디 먹어봐요. 아이고야. 형 못 뛰어요? 애들 붙을 거야.
아, 나이스!
오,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경현 있어, 경현 있어! 경현 있어!
그때 올라가서 한 골 넣고
와! 아! 한 더, 한 더, 한 더, 한 더, 한 더, 한 더.
아니요?
아이고.
그런 승부였어요.
오, 다행이다.
오케이!
반대!
컨트롤 컨트롤.
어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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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와, 어? 어? 나이스!
아, 나이스!
재야 재야 재야. 앞에 성경 바로 바로 앞에 바로.
아.
아니 1대0이다.
너 승리도 여기 나.
진짜 할 수가 없네. 와, 다행이다.
형이 멤버에 따라.
형 재하 형 바꿔야 될 것 같은데요?
형가 멤버에 따라.
그냥
야 센터백이
나 수영이 형이요?
재하 바꿔야 돼, 재하.
미들이 낫죠?
아니, 미드, 아니, 그러니까 당연히 미들 센터백 있는 가정하에 미들 봐야지.
정현 씨 들어가는 거야?
없으면 형이 봐야지. 근데 형이
근데 아축이 그 고집적인 멀티플레이어들의 그 거점 같아. 어? 이런 새끼들만 거점 가다니까. 특히 할 수 있는 게 윙 하나밖에 없는데.
아니 이길라면 골을 넣긴 해야 돼.
희생자가 있어야 평가가 싱커.
아량을 베풀어야지. 본인 소속의 자부심이 있으면 그거 당당하게 밝혀야지.
아 근데 이번 대회 뭐가 문제지?
2패 처음인데.
우리도 2패 쳤. 우리도 아니지. 우리 스킨들 했는데. 우리 때 뭐였지? 1승 2승 1패.
우패 우패 우패.
2승 1패?
2승 1패 맨날 2승 1패 하고 올라가다가 떨어져.
저번에 1승 1패 하지 않았나?
아 저번에 1승 1패인데 몰수패 몰수승 하나 있어가지고.
와, 헤딩 좋다.
형이 오늘 잘하는데?
그래 혼이 형 왜 B팀 갔어?
살이 너무 쪄가지고. 그리고 경동이 형 또 있다는 가정하에 약간 못 뛸 것 같아서 이제 영리주의적으로 헌우 형을 선발로 경동이 형 때문에
동동이 형 왔으면 몰랐을 것 같아.
맞는 거 심리적 피해 보상 받아야 돼.
돌아갔는데 이거.
내가 민영도 왔으면 물론 또 나갔어.
밥 사달라 해.
오버하다가. 근데 그랬을 것 같아. 힘 바짝 들어가가지고.
재야 싸워줘 싸워줘 끝까지.
거짓말 안 갔으면 되겠다.
오케이. 교체 교체.
재야, 재야.
화이팅 화이팅!
근데 형 이제 양구 때
자 고생했다.
승수 형, 승재 없으면
발목 안 좋아?
그 둘 이렇게 활동량 많다가 수영이 형이랑 셋이 미들보면 안 될 것 같아. 동엽이 형이랑 형이랑 보니까 기동력이 있는 것 같아. 상대가 좀 잘 뛰는 것도 있긴 한데 승수 형이랑 형, 승재랑 보고 형이 느낌 좀 딱 맞을 것 같아.
난 처음부터 성격이 아니야.
Good, good.
터치나 드리블이나 몸 자체가 톱에 맞는
오, good!
아이 good 나왔다.
놈이니까 의미가 없더라고.
잘 나왔다.
야, 좋은데?
승수 조율하는 거 있어. 공미도 조율 그냥 무조건 다 앞으로 그런
아이 잡지? 어? 나이스! 야, 연기 지리는데?
정말 같아.
이걸 만들어내.
이거는 진짜 연기야.
승수 형은 계속
그치?
저놈들이야 이거.
옐로까지 나왔어.
야, 나무.
와.
승수 형 위에서 keeping이 돼.
어, 그니까.
베스트는 승수, 동엽, 수영인데.
많이 힘들어.
근데 동혁이랑 나랑 둘 다 이렇게 활동량이 떨어졌어.
아, 그러니까 형이 좀 떨어지니까 동엽이 형도
왼쪽에 준식이 형, 센백에 나랑 자호, 오른쪽에 재준이, 미들에 민호, 민주, 동혁, 후에 은호, 오른쪽 왼쪽 효영.
그러니까 그렇게 셋이 있을 때가 그 패스가 나왔어. 롱 패스 말고 딱 공미 라인에서 땅볼로 윙한테 바로 침투해서 원터치로 골 들어가는 그 패스끼리 그 형들이 볼 줄 알아가지고.
좋은데?
어디였어?
오!
낭만
낭만 있잖아.
까비.
바르셀로나
야, 나 지금 걷지도 못했는데.
그냥 그 양국 외국에 있는 달에 주말을 스케줄 다 못 잡게 해버려.
이게 끝이야? 어.
지금 와야 돼.
다용 가능한 인력 다.
일본 갔던데?
못 잡아야 돼. 여권 일단 뺏고 신용카드 뺏어 와.
기어다녀.
여권이랑 차 당연히 구속은
벨로스터 빵꾸네.
내가 뛴다고 너가 안 뛸까?
아, BM으로 바꿨어.
수기 BM이잖아.
왜요?
벨로스터 못 아?
승재가 윙 뛰는 거.
BMW?
선수
그렇게 잘 보여요? 신경증이 얼굴 그렇게 많나?
그냥 뭐 3 시리즈인가 그랬다.
안 힘들어. 존나 힘들었을 것 같은데.
근데 형, 수영은 애들 무조건 활동량이 많이 해서.
야, 근데 나는 아드레날린이
요즘에는 그 활동량까지 내가 다 했는데.
아까 경기에 올라와가지고 그런지 약간 그러니까 힘든지 모르고 뛰었어요.
마지막에.
글쎄.
끝나고 보니까 존나 힘들더라고요.
호흡 안 터졌냐?
또 털었어.
나 호흡 터지기 전에 존나 힘들었을 것 같은데.
습관이 아직 골고루 못 먹는 영호 형이 벤치에 좀 해주는데
누구야?
오.
너무 안
어? 누구야?
예.
아니 좋은데?
어, 신군!
김우진이
이름이 뭔데?
Line good, line good.
상현이 세계사.
정현이 형! 정현이 형!
잘한다 하지 않아?
1대0 미지 아직.
좀 잘 차는 애 같다 하지 않아?
정현이 형! 괜찮아요?
정열이 형이랑 친한 애라고.
네, 맞아요.
괜찮아요?
오정관?
야, 경현이 형은 지켜야지. 지켜드려. 지키면 체력 제일 좋은데.
남은이 아직.
아니야, 솔직히 괜찮은데?
아,
됐다! 됐다!
가봐 가봐.
근데 경사 시작하지 마라.
아, 그리고 좀 약속된 플레이 진짜 수현이 형 말대로 뭔가 계속 하나씩 만들어놔.
근데 형 진짜 YB에서 아무것도 못해요.
어?
YB 지금 있어. 보고 싶어요. 축구하기 싫어. 그냥 솔직히 그냥 까축이랑 다를 게 없어.
재현 누나 몇 분 남았어?
패싱의 코스랑 똑같아.
지금 7분 30초.
그거 아닌 이유 왠지 알아요?
동의가 있어서?
승재 돈이 있어.
<laughs>
할만한.
그래도 넌 존나 안 뛰네?
야, 근데 최동이 내 골 먹은 건 처음이야.
저는 거기도 있으니까 내 걸 먹을 줄 몰랐어요.
근데 PK 존나 잘 막았는데.
아, 우리 동점 넣고 동이가 딱 맞고, 그러니까 이겼다 싶었는데.
거기까지였나.
그니까.
근데 거기 분위기 좋아가지고
근데 진짜 딱 걔네 공격수 클래스가 너무 좋더라. 딱 그 진짜 기회 날 때 진짜 잘 넣는.
침착하더라고요.
야, 내가 어제도 그 편의점에서 내가 뛰었어. 그래서 미세한 차이라니까? 얘가 막은 거 누가 걷어냈어?
그거
뛰어 들어가야 된다니까? 그 가만히 서 있는 게 그냥 먹혔다는 건데 아직 안
맞아 맞아.
전환?
먹혔잖아.
아, 몸을 열어서 받아야 되는데.
양쪽에서 제때제때 뛰어 들어가줘야 돼.
나이스.
우와!
오.
지영군!
두 번째 게임?
그런 사소한 차이에서 팀의 클래스가 올라가는 거야. 또 오늘도 못 알아듣고 어버버 되다가 또 가만히 서 있어.
아직도 1대 0인데 마음에 안 들어.
또 누가 걷어냈냐? 내가 걷어낸 아니지.
기억 안 나. 아 근데 수영이 형 여기서 프리킥 찬 거 나 헤딩한 거.
어, 예.
그거 나 딱 뜨려고 했는데 씨발 옆에서 밀어가지고
그거 어떻게 된 거야? 골대 바로 위로 넘어갔어?
머리에 맞췄는데 그냥
존나 잘 막았.
골대만.
점프를 못 뛰었어요.
그럼 넌 점프 안 뛰어도 돼. 점프 뛰면
영향 뭐야 맞고 백헤딩 느낌으로.
잘 잡아라.
그건 내 거였는데 방금.
그 사진 찍었겠지? 일부러 나 좀 오래 서 있잖아.
찍으라고.
이게 클래스 낮추는 행동이라니까.
뭐야, 조원.
와.
뭐야, 미드에서 조율을 한다고?
에이.
이게 오비야? 이게 여기.
와, 승우 뭐야?
오.
건이 형 오늘 터치 좋은데.
지리는데? 두 명 먹였어.
평소랑 다른데.
그냥 빨딱
마음이 가벼워서 그런 거야.
지금 저번 양구 때랑 재작년 양구 때랑
그 마음이 가벼워져서.
뭐라 옆에서 소리 내는 사람이 없어 지금. 에이팅 형은 사방팔방에서 콜 들어서 이래라 저래라.
영원아! 정현 화이팅! 영원이랑 도영이 형! 영원이랑 도영이 형!
화이팅 화이팅! 은석이 형 게임 맛있어.
오, 뭐야.
맛있다고? 어 맞아.
됐다.
아 지금 미쳤는데?
어헤이.
오! 오 병우! 뭐야!
병우 형은
아, 못 잡아, 못 잡아.
병우 형도 이제 빨리 요즘 잘해.
병우가 잘하는 것 같아.
너무가 더 뭐야.
저 40번이요. 예치한테 같이 뛰어보면 영 아니에요. 아 그래요? 아 근데
어! 와!
먹었다.
어! 와!
오 나이스.
어? 길을 개먹으시는데?
에이 에이 왜 이렇게 다 때려.
누구야?
상은이.
오늘 PK 몇 이게 저대 맞아. 경기당 하나씩.
막으면 인정. 막자.
첫 골 먹었을 때 제가 센터백 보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첫 골이 어떤 상황이었냐면 이렇게 치고 들어와서 승혁이 벗긴
기억이 안 나.
반컵 1대1 나왔는데
다음에 자호 형이 뛰어 들어가는 상태였고, 그러니까 승혁이 벗겨졌고 자호 형이 이렇게 들어가는데 얘가 여기서 센터백이랑 골키퍼 사이로 cutback 크로스 올려서 뒤에서 태민이 형 쪽에서 슈트하면 그냥 골 넣었거든요. 저는 뒤에 들어오는 이게 톱 오는 거를 경계하면서 그냥 가운데 서 있었는데
정말 진짜로?
지훈아 막자!
얘가 일로 꺾을지 일로 꺾을지 모르고 그냥 가운데 서 있다가 제가 아무것도 못했어요.
막자! 날렸지?
그거는 그 사이 공간을 막는 게 맞아요.
막을 것 같아.
날랐다. 헤이! 못 막는다 저.
아니 판단이 안 돼요. 그냥 제 생각에 그냥 바로 제가 이거 버리고 뛰어 들어가서 가운데 동이 앞에 막았으면 그거 막았거든요.
아주 끝까지 해봐, 끝까지 해봐!
화이팅 화이팅!
cutback은 보면 안 돼.
근데 얘가 전 왜 서 얘가 여기서 자호 형은 한 명 막고 있고 저는 프리였는데 제가 동이 앞으로 가버리면 cutback 그냥 공짜 슈팅 나올까봐 이거를 보고 있었는데 일로 올리고 태민이 형 뒤에서 접전해가지고 그냥 넣은 거예요.
cutback은 센터백은 보면 안 돼.
그럼 그 뒤에 뛰어들어.
이 뒤에서? 태민이라고 해야
아, 태민이 형은 상대편 윙이랑 붙어 있었고 톱은 저 뒤에서 뛰어들어오고 있었고
영상 봤 어때? 역습이었어? 그냥 뒤로 가는 거야.
기동에서 사이드에서 맞아 벗겨지고 약간 측면에서 저랑 그냥 1대1 느낌인데 이제 수비 다 들어와 있고 그런 느낌이었는데
그냥 승혁이 벗겨지고
나랑 가운데 없어. 형 우기잖아.
아 그게 상황이 시작된 게 그 한 명이 치고 들어올 때 형들 이렇게 서 있다가 얘가 그냥 사이드로 쭉 찍어가지고.
근데 약간 얘가 근데 잘 들어온 것 같아요. 저는 가운데 없다고 보고 슛할 줄 알았어요.
형 기억이 안 나.
근데 걔네가 좀 잘한 게 계속 위에서 되게 욕심이 없던데요, 걔네가.
쟤네가 잘한 거야.
진짜 욕심이 없어서 저는 슛 웬만하면 거기서 슛을 때리거든요. 그래서 저는 각을 줬는데 바로 cutback 내리더라고요.
화이팅 화이팅!
세 번째 골에도 그렇고
병우 형이 공 앞으로 올라가세요.
때릴 줄 알았는데
병우 형이 올라가고 영원이가 아래.
우리 수준에서 할 수 있는 게 없어.
수비보다 걔네가 더 나은 것 같아요.
얘들은 진짜 한 팀으로 움직이는 거야.
야 정현아. 아 이건
간만에 벽 느꼈다. 마지막.
어?
한 세 번 진짜.
어?
아니 근데 꺾는 것도 순식간에
저글링 뭐야?
그냥 꺾는 게 이상하게 꺾는다니까?
아니 이제 약간 좀 흐느적거리는
그러니까 얘나 승현 이렇게 보여 이렇게 접는다 접는다 근데 이 새끼는 접을지 말지를 모르겠어. 존나 흐물흐물 돼가지고 나 넘어질 뻔했다니까.
<laughs> 젊은 거
그거 넘어졌으면 레전드인데. 그거 박제시키는 건데.
자존심이 허락 안 했어. 기를 수가 어쩌지.
오, 라인 좋아!
그냥 패스 들어가자마자 안 뛰고 그냥 바로.
근데 지금 저 체형 좀 어떻게 되냐? 전방에서 뛰는 거 우리 빌딩
똥농구 왔으면 바로 인자 바로 찼는데.
배가 너무 나와가지고.
승훈이 살 빼지니까.
뺀 거냐고? 찐 거야?
아, 진짜 많이 빠진 거예요.
지금 빠진 거라고?
원래 되게
살 많았어.
저도 100kg짜리 진짜.
와, 진짜 미쳤는데?
와, 킥 뭐야? 미쳤는데?
됐다.
뭔데?
됐다.
됐다.
아.
아이. 아, 좋아! 킹 뭐야! 좋아!
하고 싶었어.
아니 코너킥 왜 아무도 안 차? 왜?
도영 가!
SFA팀, 픽스팀 라인업 해주세요.
도영 가!
헌이 형 오늘 돈 풀어.
아, 왜 아무도 안 가?
헌이 형이랑 부딪히면 진짜 내가 잘 거야. 진짜 저런 거야. 위에서 밀면 큰일 날 것 같아. 나 이번 주 끝나면 나도 피팅할래.
저도 피팅하고 술 먹을 거야.
나 그래도 어제 너네 말대로 진짜 술 별로 안 먹었어.
네. 12시 들어가셨다며.
난 12시에 잤어, 수영이랑.
네. 오! 어, 진짜! 아! 누가 넣었어? 누가 넣었어?
건이 형이야?
자책골 같은데?
아, 그렇지!
아, 자책골 같은데?
아니, 애매한데 일단 손 것 같은데.
누가 넣었어, 얘? 얘 누가 넣었어? 몰라?
야, 못 봤어, 못 봤어.
아쭈! 마지막 올려서 해봐! 마지막 올려서 해봐!
지금 몇 대 몇이야?
2대1이요, 2대1.
지고 있어?
네.
SFA팀, 픽스팀 라인업 해주세요.
여기가 1만. 여기는
아축 3분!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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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3분! 3분! 빡세게 가! 빡세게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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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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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가! 보자!
받아, 그냥!
가! 박아!
잠궈! 돼 그냥.
가! 가! 가!
에이, 지랄. 어이! 또 주특기 나왔다.
진짜 저하다 저.
주특기 나왔어.
축구하면 저거 한 15번 봤어.
가랭이에 손 넘는데 저거.
<laughs>
헌이 형 제껴지면 바로 업어치기야. 공만 지나가도 몸 못 지나가니까.
아니 나도 사람 잘 담그는 편인데 선이 형은 못 이겨. 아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좋아!
좋아!
헌이 형 이렇게 있다가 제껴지잖아? 뛰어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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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원 가!
왜 좋아해? 2대 2대 1이야? 어, 2대 1. 아, 그래? 1대1인데. 왜 좋아해? 씨.